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이 하나 있어가지고 아모핏이라는 제품이에요. 아모핏. 네, 아모핏. 네, 여기 보시면은 제품 이름이 아모핏이에요. 아모핏. 네, 이 제품이 무엇이냐? 네, 제가 오늘도 그렇고 이제 요즘에 마스크를 무조건 착용을 하잖아요. 근데 진짜로 저는 드론도 드론이지만 되게 신기한 제품을 항상 갈구하고 신기한 제품을 항상 이렇게 좀 발굴하고 좀 그런 사람인데, 보시면은 요 아모핏을 장착을 하면요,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네, 이렇게 장착이 됐죠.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버튼을 눌러줍니다. 와우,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숨쉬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여기 안에서 지금 모터가 돌아가지고 바람이 들어가고 이렇게 산소 공급이 계속 주입이 돼가지고 굉장히 시원하고요. 말하기도 편하고 소음도 거의 없고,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밀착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도 그렇고 코에도 그렇고 밀착력이 좋아가지고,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면 이 버튼으로 이렇게 조절 1, 2, 3, 1단, 2단, 3단, 예, 3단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마스크를 벗어도 여기에 땀이 차거나 여기 수염 있는 데가 가렵거나 그런 경우가 없고, 그냥 이 아모핏을 이제 딱 이렇게 장착을 하면은 굉장히 쾌적하게 마스크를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보면 요즘에 마스크도 종류가 굉장히 많잖아요. 제가 착용하는 마스크도 이렇게 있는데, 보시면은 마스크가 가볍다, 통풍이 잘 된다, K94 마스크를 KF94 마스크를 써야 된다, 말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마스크는 가벼우면 가벼울수록 또 성능이 또 떨어진다는 얘기가 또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벼워지고 경량화되고 그런 것보다도 일단 이 안전은 이 걸름망이잖아요, 한마디로. 그러니까 코로나 균을 거르고 이게 좀 뭔가 안전하게 사용을 하되 바람은 잘 통하게 이렇게 하는 게 아마 아모핏이라고 이렇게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 구성품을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설명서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기기 본체가 이렇게 있고 비닐에 이렇게 담겨 있어 가지고 아주 위생적으로 포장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충전 케이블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이제 포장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렇게 끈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제품도 있고, 그리고 마스크가 닿는 부분에 이렇게 좀 폭신폭신한 요런 재질의 요 귀에 이렇게 여기 닿는 부분에 착용을 하는 요 제품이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귀에 착용하는 요 제품. 네. 이렇게 해가지고 스티커까지 포함이 되어 있고, 그래가지고 이 마스크를 쓸 때 굉장히 불편하거나 막 좀 뭐라고 설명해야 될까, 답답하고 바람이 안 통하니까 자꾸 벗게 되고, 원래는 그랬는데 이 아모핏을 쓰고 나서부터는 저는 이제 부여, 며칠 전에 부여 토마토 농장 촬영하고 왔거든요. 예, 근데 그때도 그렇고 뭐 남원 촬영 때도 그렇고 이걸 쓰니까 정말로 와, 너무 편하고, 야, 이런 제품이 왜 이제서야 나왔나. 물론 뭐 지금이라도 나왔으니 다행인데 정말 너무 편안하고, 그리고 이제 요 이렇게 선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 선은 여기 지금 집게가 이렇게 달려 있거든요. 요 집게. 그래서 옷에다가 이렇게 걸면 되거든요. 이렇게. 네, 이렇게 걸고 착용하면 되니까 큰 문제 될 건 없고, 무게가 뭐 그렇게 무거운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이거는 중요한 게 USB 여기, 그러니까 충전 USB 케이블로 충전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뭐 이거를 착용하고 회사를 가서 이걸 잠시 벗어놓고 이제 충전을 하고, 그리고 다시 점심 먹으러 가고, 그리고 다시 충전하고 뭐 어디 가고 이렇게 하면은 충분히 괜찮기 때문에, 야, 이런 제품을 만든 사람은 정말 아이디어가 대단하지 않나, 네, 그렇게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 충전을 한번 하면은 제가 또 해보니까 굉장히 오래 가거든요. 네, 그래서 야, 이거 배터리도 굉장히 오래 가고, 여기 보면은 전기 안전 인증까지 받았어요. 와, 역시 이렇게 인증까지 받아가지고 굉장히 안전하고, 저도 딱 봤을 때, 아, 이런 제품들은 제 구독자분들도 그렇고, 아, 이런 착한 제품은 소개를 해도 좋겠다 라는 생각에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데, 진짜 실제로 제가 써봤어요. 예, 써보니까 굉장히 좋고 믿을만하고, 이게 뭐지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한번 써보시면 확실히 그 진가를 이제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요즘에 답답한 마스크 쓰시면서 힘드시죠? 아모핏 딱 쓰셔가지고 좀 쾌적한 바람 잘 들어가게 이렇게 하시면 마스크를 쓰더라도 안 불편하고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아모핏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여러분, 설명 하나가 빠져가지고 제가 하나 더 덧붙이자면요, 제가 이걸 착용을 하고 이제 조깅도 하고 이제 아침에 운동을 하는데, 그렇게 해도 절대 흔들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착용이 된다. 네, 요점 마지막으로 하나 더 설명해 드리면서 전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